안녕하세요, 에어소프트 게임 여러분. 지난 주말 브리치 팀의 필드인 축사필드에서 게임 뛰었습니다. 브리치의 축사필드는 축사 주변에 다양한 고물들로 만들어진 엄폐물과 우거진 풀숲이 공존하여 다양한 교전 상황이 발생하는 재미있는 필드입니다. 그리고 이날 사용된 장비는 이엔씨사의 EC 오공일 모델입니다. 이씨 오공일은 십구만 원에 구할 수 있는 저렴한 가격대의 저격총입니다. 특별하게 추가한 튜닝으로는 알루미늄 피스톤과 브이에스알 타입의 후복 고무를 가공 장착하여 나름 괜찮은 주탄을 보여주도록 하였습니다. 첫 번째 게임, 저는 저희 쪽 베이스 근처에서 상대팀을 견제하기로 하였습니다.
중간까지 왔어요, 중간까지. 아, 사거리가 미세하게 안 되네, 미세하게. 달랑말랑하네, 사거리가. 붙을까요, 붙을까요?
제가 있던 방향에서는 사거리가 닿지 않아 저는 좀 더 상대 진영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언덕까지 붙을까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Two kill. Two kill. 예.
끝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권총이 버티긴 하네 이게. <laughs> 팀장님 어디 있습니까? 열두 시? 파란색 방, 파란색 방. 뛴다, 뛴다, 뛴다. 컨테이너 뒤, 컨테이너 뒤. <laughs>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게임 끝! 게임 끝!
다음 게임은 축사 쪽을 견제하기 위해 내부 창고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이미, 와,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여기가 이미 왔어. 저 파란색 엄폐물 하나.
내부 창고 건물에서 충분히 적들에게 다가갈 수 없어 조금 더 풀숲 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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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있어, 뒤, 뒤, 뒤에.
아, 이거 전사 안 하기 애매하네. 게임 끝!
후방의 적에게 당하여 팀의 패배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다음 게임은 광장 부분으로 전진하였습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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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over you.
오케이.
언더 하나, 그래, 그래, 좋아.
어디가?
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 미스. 저 언덕 위에. 산 안 돼. 여기까지 산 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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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었는데.
움직인다.
아, 움직여라. 안, 안 됐다. 나 산 안 된다. 내려. Freeze. 어? Blue팀 아니십니까? Blue, blue팀 아니셔요, blue팀? Blue팀 아니셔요? <laughs> 같은 팀인데. 예.
못 봤으니까.
어. 감사합니다.
다음 게임은 축사 옆쪽 숲속에 숨어 상대팀이 오는 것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다가오던 적을 한 명 처리한 뒤 좀 더 앞으로 전진하였습니다.
한 명 남아있습니다.
진영을 바꾸어서 저는 축사 주변 언덕 쪽에 숨어 상대팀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우선 어그로 끌어줘.
어, 장전 버그가 걸렸습니다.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 계속된 사격으로 트리거 박스를 고정하던 나사가 풀려서 장전이 걸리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후에 본드로 보강 작업을 한 뒤 고쳐놨습니다. 이씨 오공일을 게임용으로 사용하실 거면 저처럼 트리거 박스 부분에 나사용 록타이트로 고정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다음 게임으로, 다음, 이후 다음 게임에는 예비용으로 가져온 이씨사의 에이치케이엔 사일육 모델을 들고 게임이 되었습니다.
안 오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창고로 들어가 견제를 하려고 하였으나 적들이 저의 위치를 간파하여 축사 옆의 숲으로 천천히 적진으로 파고들어왔습니다.
넘어갈 수 있겠어? 나 화살 넘어가. 양 끝? 나 그럼 이쪽, 이쪽 풀속 들어간다.
앵글 소파. 재령아 클리어. 그쪽 클리어. 클리어. 혼자 들어간다. 없어 없어. 먼저 가, 먼저 가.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
아군의 승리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엔씨사의 EC501 모델을 사용해본 결과 순정 호복고무는 너무 성능이 안 좋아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브이에스알 타입 호복고무를 가공 장착한 뒤로는 나쁘지 않은 주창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영상을 통하여 제가 어떻게 브이에스알 타입의 호복고무를 장착하는지 가공 영상을 한번 업로드하겠습니다. 또 트리거 박스가 잘 풀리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보강 작업으로 해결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십만 원 이하의 가격대에 무난한 저격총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우 추천드립니다. 오늘 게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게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